보통 한국은 미국에서 항공기를 수입하거나 라이선스를 얻어 국내에서 생산하여 운용하였다. 그러나 현재 전투기 산업의 전망을 미루어 볼 때 현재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들이 앞다투어 시장에 진출 중인데 만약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지 못한다면 기술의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앞으로 계속 외제 기체를 도입하여 운용한다면 유지 보수하는 에 있어 상당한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전투기 개발 사업에 막차를 탄 것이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여 노후화 기종인 에프 사, 에프 오를 대체하며 블록 엘엘, 엘엘엘 개량을 통해 오 세대 전투기로서 스텔스 성능을 개량할 예정이다. KFX 전투기 핵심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통합전자전 장비. 이러한 전투기 핵심 기술들의 국산화의 여부가 이 사업의 성공과 실패를 가를 것이라고 생각된다. 그 이유는 이러한 기술들은 다른 나라들도 기술 이전하기를 꺼려하는 핵심 기술이기 때문이다. 능동형 전자 주사 방식 위상 배열 레이더라고도 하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여러 표적들을 탐지, 추적하는 핵심 중 핵심이라고 할 수 있다. 오 밀리미터 크기의 모듈을 총 천팔십팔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모듈이 레이더파를 내보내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한다. 즉 KFX 전투기의 눈이 된다는 소리이다. 현재까지 항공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개발할 수 있는 나라는 십 개국이며 한국은 열한 번째 개발국의 서순을 발. 탐지거리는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예상되며 해당 기체보다 크기가 조금 작은 에프 십육의 레이더 에이엔에이피지 육십팔 브이 원의 탐지거리는 대략 백오십 킬로미터이다. 이러한 맥락으로 봐서 KFX 전투기가 블락 이, 삼까지 개량될 경우 에프 사, 에프 오를 대체하는 것은 물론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 기종이 될 수 있다는 것으로 전망된다. 아이알에스티는 대공 표적을 탐색과 추적하고 대공 미사일과 적기의 방위각, 고각, 적외선 이미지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며 또한 전투기에서 나오는 열을 추적한다. 국내 정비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국산 기술로 개발할 경우 유지 보수비를 어마어마하게 절감할 수 있다. 이오티지피는 주간 여간 표적을 탐지, 추적하고 레이더로 표적까지 유도탄을 정밀 유도하는 핵심 장비이다. 이오티지피를 비롯한 위에 언급한 네 개의 핵심 기술은 미국 의회에서 기술 이전을 금지하였다.
항공기의 생존력을 향상하는 위험 신호 수신하며 기만, 소음 신호를 내보낸다. 또한 생존을 위한 chaff나 플레어 발사기를 이용하여 기체의 생존력을 더욱 향상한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에 이미 시제기 제작에 돌입한 상태이며 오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시제기 일 호가 출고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초도비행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다. 항공전자 핵심 기술을 국산 기술로 개발하는 것이 기대 반 걱정 반이다. 우리 공군이 원하는 만큼의 성능이 나와줬으면 좋겠고 방산 비리는 제발 엄벌에 처했으면 좋겠다. 대한민국 공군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으로 보통 KFX라 부르지만 보라매 사업이라 부르기도 한다. 에이디디와 카이가 주도하고 있고 그 외에 이백여 개의 국내 업체들과 십여 개의 정부 출연연구소, 국내 열다섯 개 대학교들이 참여하고 있으며 외국 연구소나 업체로는 아이에이이와 피티디아이, 록히드 마틴이 참여하고 있다. 건국 이래 최대의 예산이 투입될 단일 무기체계 사업으로 한국의 자체 전투기 개발 능력 확보 및 에프오 등 노후화 기종의 대체 소요로 추진 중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으로 하이급 전투기 도입은 삼 차 에프엑스 사업을 통한 완제품 구매로 진행하 중형 미디움 로우급 전투기의 경우 본 사업을 통한 외국 기술 도입 및 협력을 기반으로 한 자체 개발으로 추진 중에 있다. 한때 케이티엑스 투 사업의 후속 프로젝트로 여겨졌으나 현재는 본래의 로우급 전투기 국산화에서 한 단계 더 상승된 미디움급 전투기 국산화로 사업의 방향성이 결정되었다. 경제성과 효율성 문제로 사업 진행 여부를 놓고 새로운 플랫폼을 독자 개발해서 자체 개발해서 사용하기에는 경제성이 떨어지는 일부 부품은 면허 생산, 기술 개발하기 어렵거나 시간이 부족한 기술들은 해외에서 기술 도입해서 진행하자는 독자 개발파와 에프이, 경국과 같이 해외 업체가 가지고 있는 기존 플랫폼 기반으로 개발하자는 개조개발파가 십 년이 넘도록 첨예하게 대립했지만 결국 독자 개발로 결정되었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 년간 탐색 개발로 선행연구가 진행 중이었으며 본격적인 KFX 사업의 추진 여부는 이천십삼 년 사 분기 이전에 결정할 계획이었다. 이천십삼 년 말 개발 여부가 확정될 경우 이천십사 년 십이월부터 본격적인 체계 개발에 돌입할 예정이었지만 카이와의 합의가 지연되면서 체계 개발 계약 체결이 늦어진 데다 미국과의 기술 이전 협의 문제로 인해 이천십오 년 십이월 말이 되어서야 본격적으로 착수할 수 있었다. 이로 인해 개발 기간이 육 개월 정도 지연되었다.
이천이십 년에 상세 설계를 완료한 뒤 이천이십이 년에 시제기를 출고, 이천이십육 년 전반기에 체계 개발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육 년 후반기부터 초도양산을 시작할 예정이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양산되는 초도양산 기체는 공대공 능력만 갖춘 것으로 공대지 능력까지 갖춘 모델은 이천이십팔 년부터 후속 양산을 통해 배치될 예정이다. 여러가지 이유가 존재하지만 대표적인 몇 가지는 공군을 비롯한 대한민국 국군은 국산 개발 항공기에 대해서 필요한 스펙과 개발 방향 등을 개발 단계에서부터 차후 개량 단계까지 매우 적극적으로 반영할 수 있으며, 이는 대부분의 외산 방산 장비의 직도입 방식에서는 기대하기 어려운 부분이다. 또한 기존 공군의 역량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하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으며 후속 군수 지원 측면에서도 보다 저렴한 지원을 보다 빠른 시간에 받을 수 있게 된다. 새로 도입하거나 개발하는 항공기술을 국가 산업 전반으로 스핀오프시키면서 군사력의 근간이 되는 경제력 향상을 도모할 수 있다. 넷째, 에프 삼십오의 개발 방향 자체가 다목적기로서의 특성을 강조한 나머지 제공전투용으로 운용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것이다. 국산 전투기 군원 미흡한 부분에 집중하면 방공 및 제공 임무에 적합한 전투기를 획득함과 동시에 비슷한 문제를 인지하면서도 구매 가능한 스텔스기라는 대안이 에프 삼십오밖에는 없다는 현실에 처한 다른 국가들에게 수출할 기회를 잡을 가능성도 충분하다. KFX 사업을 통해 개발하려는 국산 전투기를 과연 공군이 필요로 하는 시기, 즉 구형 에프 사와 에프 오의 퇴역이 예정된 이천이십 년 무렵까지 양산 및 실전 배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다. 현재까지 확보한 국내 항공기술력이 KFX 사업을 통해 개발하려는 수준의 첨단 기종을 이천이십 년까지 만들어내기에 역부족이라는 평가 또한 존재하며 이 점을 필자는 부정하지 않겠다. 아니, 부정할 수 없다. 즉, 국산 개발이라는 대명분은 좋지만 실패할 경우에는 전력 공백을 극복할 기회가 없어지겠지만 외국제 기종을 직도입할 경우 적어도 구매자인 한국이 달라고 하는 시점까지는 손에 넣을 수 있다는 분명한 장점이 존재하며 노후 기종의 대체가 시급한 현 상황에서 필요 무기의 적시 확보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조건이다. 또 다른 난관은 개발비의 부담 문제다. 그동안 KFX는 국제 공동개발 형식을 원칙으로 진행되어 왔고 육조 원이 넘는 개발비의 사십 퍼센트를 외국 및 해외 업체로부터 조달한다는 것을 목표로 했다.
그 결과 이십 퍼센트는 인도네시아가 부담하기로 했지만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맡을 것으로 기대했던 터키는 이미 사도 협력으로 티에프엑스 사업을 독자 진행하기로 확정한 상황이다. 거기다 인도네시아조차도 지연되는 사업에 슬슬 발을 빼려는 행보를 보이는 현 시점에서 만약 인도네시아를 제외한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개발 비용을 부담할 스폰서 해외 파트너를 찾지 못한다면 그에 해당하는 일조 원 이상의 개발비는 한국이 추가로 부담해야 한다. 복지 수요가 늘어나는 한국의 국방 부문에서 일에서 이조 원의 추가 지출을 쉽게 감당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 현재 대한민국은 해군의 세계급 이지스함과 육군의 세계급의 전차 그리고 자주포를 생산하고 있다. 이는 대한민국 국군이 추구하는 자주국방에 점차 가까워지는 일로 환영해야 하지만 관련 기술의 부재와 투자 미비 그리고 항공 인프라 확보 등이 늦어 이제야 제대로 된 경전투기를 생산하는 능력을 갖추었다. 필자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번 케이에프엑스는 성공하는 것은 대한민국이 항공모함을 확보하는 것 이상으로 어려울 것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이는 KFX 사업을 포기할 이유가 되지는 못하며 케이에프엑스가 단순하게 노후기종을 대체하는 사업이 아닌 대한민국 공군이 사용할 전투기를 직접 제작하는 능력을 확보하는 데 논점을 맞추는 것이 바람직하다 생각한다. 사실 케이에프엑스에 대해서는 작성할 생각이 없었지만 티 오십에 관해 작성하던 과정에서 의외로 케이에프엑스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여 올리게 되었다. 후 KFX 사업의 진행 과정과 과제 그리고 상세한 스펙에 대한 글로 찾아뵀으면 한다. 오래전 KFX 사업이 제기된 이래 이 사업의 성격에 대해 변하지 않는 하나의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에프 십육보다 약간 나은 성능의 에프 삼십오, 에프 십팔 이 에프, 라팔, 유로파이터보다 낮은 성능의 개발 조건입니다. 대충 보면 에프 십팔 씨 디 개체 전후 크기에 쌍발 엔진 그리고 여기에 근미래 상황에 맞는 avionics 체계와 스텔스 디자인을 더하게 사업이 되겠죠. 이 정도 체급이면 현재의 상황에선 중상위급이지만 케이에프엑스가 활약하게 될 미래의 전장 상황에선 중급의 전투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보다 높은 하이급의 고성능 전투기는 해외에서 도입하고 현재 케이에프 십육과 그 이하 기체들은 KFX 국내 개발로 대체한다는 게 핵심 골자입니다. 국방력과 국내 사업 육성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참으로 괜찮은 결론의 사업이었습니다. 이 정도 체급의 케이에프엑스라도 고등훈련기 정도 그것도 해외 개발사에 전적으로 기대 만들어 본 적밖에 없는 한국으로선 우리보다 기술 역량과 자본력이 뛰어난 라팔, 유로파이터, 그리펜 개발사들 지금 얼마나 고생하고 있습니까? 눈을 낮추면 그 비싼 생산 단가와 고유지비의 일본과 대만의 자국산 전투기 에프이 경국기의 상황도 보입니다. 한정된 자국 수요를 바라고 자체 개발한다는 거 가시밭길의 시작입니다. 상대적으로 한정된 국내 수요와 낮은 기술력을 갖춘 국가의 자체 개발 전투기는 비슷한 급의 직도입기 전투기보다 도입 단가가 절대로 쌀 수가 없다라는 건 상식이죠. 유지비도 당연 높습니다. 전투기는 비교 대상이 없는 티에이 오십과는 완전 다르죠. 두 번의 개발 타당성 조사에서 두 차례 모두 경제성 없다라는 결론이 내려졌음은 당연합니다. 이 정도 급만으로 경제성 타당성 없다라고 결론이 났으면 눈을 애초 군의 요구 조건에 맞추어 조사에 합치되는 새로운 개발 방향의 수렴이 나와야 정상인데 개발 측은 KFX 락을 외려 더 올리고 있습니다. 정부, 군과 개발자들의 시각이 수렴되기는커녕 그걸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개발 측은 정부와 군의 기본 요구 조건에 아랑곳 없이 KFX의 알오씨를 끝간데 없이 올리고 있습니다. 앞뒤가 잘못된 하극상의 상황이죠. 현재 판이 너무 커져 있습니다. 밑에 표를 보면 알지만 이젠 KFX가 최고의 성능의 전투기 에프 이십이 랩터급까지 올라왔습니다. 국가 참여 사업이 실패하거나 크게 잘못되면 정부와 군이 다 책임을 지게 돼 있고 국민 부담으로 다 넘어갑니다. 즉 개발사와 업체들이 책임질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기 책임으로 개발비와 리스크를 껴안는 민간 사업과 다른 게 바로 이 점입니다. 그런데 KFX는 전작인 국가 사업입니다. 개발은 우리가 마음대로 할 테니 돈과 책임은 니네들 가져라의 사업이 되고 말았습니다. 더 나아가 개발자 측은 이 정도는 우리가 만들 수 있다 정도가 아니고 더 훨씬 높은 성능의 훨씬 싼 전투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 이에 대해 나중에 개발자 측이 책임질 일은 손톱만큼도 없을 겁니다. 머지않아 세계 유수의 항공업체 관계자들이 유레카 한국으로 무릎 꿇고 올 것 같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본격 개발에 들어가기 전부터 개발비, 양산비 모두 오르더니 지금은 육조 원의 개발비와 팔조 원의